자, 연희양, 그 거울 속을 잘 들여다보세요.
이걸요?
마법의 주문을 외워볼래요?
네? 어, 네. 리루리루 페어리루. 어!
연희야!
어, 연희가 페어리루로 변했어. 정말 내가 페어리루가 됐네.
어, 이런 일이 가능하다니.
자, 변신도 했으니 리틀 페어리루로 가야죠. 씨앗이랑 같이 가볼까요?
하지만
괜찮아. 페어리루 친구들이 같이 가줄 테니까.
걱정 마세요. 리틀 페어리루는 아주 멋진 곳이야. 걱정할 거 없다고. 자, 가자. 그럼 갔다 올게요.
조심해. 우리 연희 잘 부탁한다.
네.